바지중장이 인천에 상륙한 것도 5주가 지났건만 이승만은 귀국하고 싶었으나 귀국을 못하고 있었다. 왜 그랬을까? 일본이 물러간 한반도에는 무주공산이나 다름이 없었다. 북한에 진주한 소련의 스티코프는 30살이 소련군 출신 조선인 김일성을 내세우고 있었고, 중국의 임시수도 중경에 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원들은 중국 국민당 정부 장개석 총통의 부인 송미령의 오빠이며 지금 우리나라의 외무부 장관에 해당되는 외교부장 송자문이 중경 임시정부 요원들의 귀국 문제를 다루고 있었다. 송자문은 미국 하버드 대학과 콜롬비아 대학을 나온 자로 국민당 정부의 재정권 부장을 하다가 1942년부터 중국 외교부장을 담당하고 있으면서 2차 대전 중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에 대한 중국 국민당 정부 장개석 총통의 개인 사절 역할을 하고 있던 사람이었던 것이다. 송자문은 한국 독립운동자들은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해외망명 생활 중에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 싸움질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바람에 미국은 이승만과 중경에 있는 임시정부조차 승인받지 못하게 한 사람이었다. 송자문은 왜 그토록 한국인들을 불신했을까? 한기수라는 한국인 때문이었으니 미국 정부는 북방공작 봉사원이라는 직책으로 있던 한기수를 감싸고 있었던 것이다. 한길수라는 인물로부터 영향을 받은 때문이었기 때문이었다. 한길수는 송자문에게 이승만을 비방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비춰진 것이다. 한길수는 미국 국무성 헐 장관에게 이승만 안창호가 조선의용대 한길수는 이승만에 대한 비방을 멈추지 않았는데 그 예로 그는 여러분 앞에 드림이라는 전단을 만들어서 이승만이 워싱턴에서 열렸던 자유한인대회에서 이승만이 장개석의 조선인 의용대를 불신하여 강제 해산시킨 나쁜 사람이라고 발언하고 다녔던 것이다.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니기도 한 사람이었다. 이승만은 한길수가 괘씸했지만은 이러한 모함 때문에 중국 외교부장인 송자문까지 오해를 받게 한 것은 같은 민족으로서 서글픔을 감출 수가 없었다. 어쨌든 송자문은 이승만에게 비협조적이었다. 송자문은 이승만보다도 중국 임시수도에 가 있던 임시정부의 김규식, 김원봉, 조서항, 김구를 더 신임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송자문은 이승만보다도 앞서 두 사람만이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미 국무성에게 교섭을 벌이고 있었던 것이다. 어쨌든 이승만은 일본이 패망하자 귀국하기 위하여 사면팔방으로 알아보았다. 그러나 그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던 것이다.
그는 중국 외교부장 송자문을 통하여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가서 중국을 거쳐서 귀국하려고도 해보았다. 그러나 송자문의 태도를 보니 불가능한 것이 분명하였다. 그는 직접 미국 당국과 교섭하여 필리핀 마닐라를 통하여 귀국하기로 마음먹고 미국 국무부 여권과로 찾아가서 여권과장인 루스 시플레이 여사를 찾아갔다. 그는 여권을 발급받는 데는 성공했으나 당시 한국과 일본 여행은 작전지역이었으므로 국방성의 허가가 필요하다고 하였다. 이승만은 국방성의 스위니 대령을 찾아가 귀국으로 설명하니까 스위니 대령은 도쿄에 있는 맥아더 원수의 승낙을 받아야 귀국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었다. 스위니 대령은 미국 육군 군용 비행기를 타려면 민간인 신분으로는 안되기 때문에 고등 판무관이라는 신분증을 내주고 여행 허가증을 해주기로 하였다. 국방성 허가서를 갖고 국무성 여권과 시플레이 여사에게 제출한 여권 결제 과정에서 국무장관 실장 매닝이라는 사람이 이승만의 신분에 대하여 제동을 건다. 매닝은 미국 국적도 없는 한국인이 어떻게 고등 판무관이 돼 있느냐면서 여권 발급을 취소하라고 명령을 한다. 사실 이승만은 그때까지도 미국 국적을 갖지 않고 있었던 것이다. 이승만은 그렇다고 굽힐 수가 없었다. 이승만은 여권 과장에게 내가 국방성 스위니 대령을 찾아가서 고등 판무관이 아닌 일반 한국인 신분으로서 귀국 허가서를 받아 올 터이니 여권 발급을 해주기 바란다고 말하고 국방성으로 향하였다. 사실 그는 미 국무성으로서는 별로 탐탁치 않은 인물로 홀대받아가며 귀국한 것은 사실이었다. 그러나 미 극동군 사령관 맥아더는 이승만을 범상치 않은 인물로 보았다. 맥아더는 하지중장에게 이승만이야말로 앞으로 한반도에 새로운 민주정치 정부를 세워서 한국 민중을 이끌어 나갈 적임자라고 보면서 이승만을 건국의 영웅으로 환대하라는 특명을 내린다. 1945년 10월 16일 오랜 식민지 생활에서 고생을 벗어나 환희에 가득 찬 국민들이 새 지도자를 맞이한다. 그는 10월 17일 오후 7시 반에 다음과 같은 연설을 한다. 동포 여러분, 나 이승만은 조국을 떠난 지 33년 만에 처음으로 돌아와 고국 산천을 바라보고 여러 동포들을 보니 기뻐서도 울고 싶고 그동안 고생한 생각을 하니 슬프기도 해서 눈물부터 앞섭니다.
동포 여러분, 사실 저는 중국으로 가서 임시정부 당국과 협의를 하고 김구 주석과 같이 오려고 했었는데 중국 방면 여건이 좋지 못하여 부득이 직접 태평양을 건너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번 이렇게 귀국하게 된 것은 임시정부나 구미위원부 대표로 온 것이 아니고 단지 개인 자격으로 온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워싱턴에서 비행기로 태평양을 향하여 출발할 때 아무도 모르게 떠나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나와서 송별해 주어서 고맙기 한이 없었습니다. 밤 9시에 출발하여 샌프란시스코, 괌, 도쿄를 거쳐 33,000리를 날아왔습니다. 도쿄에서 맥아더 원수와 하지중장을 만났습니다. 내가 소문 없이 이렇게 온 것은 미국 정부의 특별한 관계나 국내 어느 정당과 연락에 의해서 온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시작한 그의 귀국 연설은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는 말로 말이 끝난다. 노애국자 이승만의 귀국 연설은 많은 국민들로부터 기대를 갖고 있었으나 해방 한국의 민심은 이미 이상한 것으로 흘러가고 있었으니 북한을 점령한 소련군 군정청의 공작정치 물결이 이미 서울 창안에까지 침투되고 있었던 것이다. 소련군은 평양에 진주하자마자 제일 먼저 서두른 것이 화폐 개혁이었다. 소련군은 새로운 붉은 군대 사령부라고 찍힌 화폐를 발행하면서 기존 북한 사람들이 쓰던 화폐를 회수하였는데 그 돈을 남한의 공작 세포 조직화를 위하여 서울로 보낸 것이다. 1945년에 남한 통화량의 40%가량이 이러한 화폐였다는 기록을 보아도 그 자금은 막대한 것이었다. 이 자금으로 서울에 있던 공산주의 조직인 남로당은 계획적으로 신문사를 사들였는데 해방일보, 노력인민, 조선인민보 등이 대표적인 신문이었던 것이다. 노력인민은 사실상 남로당 기관지였다. 그리고 또한 공산주의 선전을 위한 수많은 포스터와 삐라를 이 자금으로 인쇄하여 마구 뿌려대었으므로 미 군정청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더구나 이승만은 민간인 신분이 아닌가. 이승만은 스스로의 정치단체를 갖고 있지 못한 것을 느끼고 스스로의 단체를 만들기로 마음을 먹는다. 그리고 그동안 미 군정청 하지중정과의 소원했던 관계를 풀지 않으면은 싹터가는 공산주의자들을 처치하지 않는 한 조국 조선은 소련의 지배하에 자기도 모르게 끌려 들어가게 되게 되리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었다.